박수부터 칠게요. 안녕하세요. 지금 급하게 집에서 사실 추리닝 입고 있다가 위에 가디건만 바꿔 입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. 아니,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진짜 간절히 바라고 바라던 1000명이 됐습니다. 구독자가. 진짜 감사합니다. 사실 이거 찍으려고 샤워도 했어요. <laughs> 아니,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제가 컨텐츠를 한 3, 4개 올리고 나서 저희 아빠한테 아빠 나 유튜브 시작했어 하고 보여드렸는데 아빠가 이렇게 한참 잘 보시더니 너 브라자 파니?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나 브라자를 파는 게 아니라 이제 나 되게 좋은 브라자들을 소개해 준 건데? 이랬더니 아, 아빠는 너 브라자 파는 게 꿈인 줄 알았어 이렇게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여튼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서 진짜 무려 조회수가 24만 회나 됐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영광이고요. 그리고 또 최근에 찍었던 슬립, 잠옷 개인적인 제 취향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것 또한 이렇게 조회수가 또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셀프 물개박수 <laughs> 너무 기쁘더라고요. 여튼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재미난 내용들 이렇게 꽉꽉 채워가지고 알차게 유튜브 계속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000명이나 됐지만 또 10,000명이 되는 날까지 화이팅 해볼게요. 여러분들도 구독, 좋아요, 알람이야 알림이야?
알림 설정.
<laughs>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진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너무 역겹나요? <laughs> 사랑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, 맞다. 네, 새해 인사 제가 또 드려야 되죠. 2023년 계묘년 우리 모두 건강하고 그리고 원하는 일, 소망하는 일 다 이루시길 진짜 간절히 기도하고 바랄게요. 2023년도에도 백만티비 발전소도 열심히 좋은 내용으로 꽉꽉 채워서 쉬지 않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23년도에도 잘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 모두 대박나고 돈쭐 나는 그날까지 계속 달려보아요. 하트 하트 하트.